아이고 잘하네. 옳지 잘해. 아이 잘했어요. 응? 우리 도아 잘했네. 아구 이뻐라. 오늘은 3월 29일 우리 도아 332일째 되는 날 9시 20분이네. 이유식 먹고 우리 도아 머리 묶었어요. 아구 이뻐. 도아 뿌뿌 해야지. 뿌뿌. 뿌뿌. 자, 뿌뿌. 그쪽 아닌데. 아, 우리 도아 머리 묶으니까 너무 이쁘다. 어, 왜? 아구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뿌뿌해, 뿌뿌. 어, 뿌뿌 하기 싫어. 엄마한테 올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